자, 후수를 잡았습니다. 원앙마 차림 갈게요. 뭐 이렇게 장기알이, 이게 무슨 장기알입니까? 그 상대는 선수 기마고요. 아, 예, 상대 진마 쪽에, 아, 그래요? 아니, 그 악당 등록이라는 게 제가 이렇게 악당이 된다는 뜻인가요? 자, 포가 이제 넘어서요. 저는 그 변형 자원항을 한번 둬볼까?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이게 변형 자원항이고요. 다 이제 마가 이제 진출해서 마와 마가 이렇게 연계를 갖추겠다. 그 전통 자원항과 변형 자원항 이렇게 장단점이 있습니다. 뭐 이렇게 굳이 이렇게 악당 등록 이렇게 할 필요 있나? 자, 여기 양착기를 이렇게 확보를 하셨네요. 마가 진출해서요. 그 상대 다음 수 한번 보고, 저는 다음 일감은 이렇게 마가 나가는 게 일감시 되고요. 자, 이거는 뭐다? 이 끝에 와서 이 병을 이제 공략을 하겠다, 나는. 그래서 이거 당연시 되고요. 마가 진출하는 거는 이거 지키는 수죠. 병을 그 지키는 이제 한 수고, 여기서 이제 초가 선택할 수 있는 거는, 그렇죠. 지금과 같이 이렇게 열어서 이제 공격을 진행을 하겠다, 나는. 자, 지금 여기서요, 이게 포가 이렇게 만약에 넘으면은 넘고 포를 넘는다. 이렇게 병을 한번 이렇게 올린다. 아, 그 이렇게 상이 진출하는 거는 제가 이렇게 그 후수를 잡았기 때문에 좀 이렇게 무리한 감이 좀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못한 거고요. 이렇게 상이 진출합니까, 여기서? 자, 면포가 이렇게 넘어서요. 이 변화를 한번 좀 줘보겠습니다.
자, 이제 그 어떻게 둘 것인가 여기에 대해서, 예, 면포 넘는 이렇게 의미는 이제 농포질을 한다는 이렇게 의미도 좀 있고요. 상대 귀상에 대한 이렇게 멱을 막아서 이렇게 수비하는 이렇게 의미도 있고, 몇 가지 좀 의미가 있죠. 이 수가. 상대가 이제 중앙에 이제 상위에 나올 것인가 막아 나올 것인가 그런 거 이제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제가 이렇게 몇 가지 이렇게 연구를 좀 해봤는데요. 이렇게 면포 이렇게 넘기는 수가 이제 몇 가지 좀 이렇게 효과를 일으켜서 굉장히 이렇게 자주 애용을 좀 하고 있어요, 제가. 그렇게까지 뭐 이제 나쁘다? 나쁜 거보다 좀 더 이제 효과적이다 그런 생각을 좀 많이 갖고요. 이제 포가 걸렸으니까 예, 단순하게 그 기포 가서 한 두개 씁니다. 자, 장치면은 이렇게 살을 다 올리고 그 이절이 이제 그 한번 끼워 달란 얘기죠. 그렇죠. 자, 이제 구물 이렇게 내리물을 해서 이게 뭐다? 그 저도 이 차를 이제 좀 이렇게 위협을 가할 수가 있다. 이렇게 둠으로 해서 저 당장은 이렇게 잡을 수는 없습니다. 이제 그 위협을 이렇게 주는 정도고. 예. 그 아까 그 그렇죠. 그 첫판이죠. 그거와 이제 좀 비슷한 진행인데요. 근데 그 아까는 이게 다리가 이제 두 개라서 이제 가능했는데 이제 어떨까 이제 모르겠습니다. 좀 틀리죠, 지금은. 지금 당장 이렇게 넘어와 봐야 뭐 이제 잡을 수는 없습니다. 이거는 이제 살을 하나 잡겠다. 자, 귀상이 나가서 이거는 뭐다? 이 꼬시는 수다. 이제 먹어라. 이렇게 이 상대 이렇게 꼬시는 거죠. 이러면은 이렇게 응징 들어가죠. 차가 이제 한 칸 이제 올라서 가지고 그 응징을 하면 되겠죠. 이제 사와 이제 포를 이제 교환하는 수. 아, 기권하셨네요. 벌써 이렇게 기권을 했다. 아, 싱겁네요, 장기가. 자, 봅시다. 처음부터. 이제 나의 뜻대로 잘 안 되니까 이 기권을 하셨는데, 자, 열고 이제 마가 진출하고 이렇게 의욕 이렇게 넘게 이렇게 차가 이제 진출해서 나는 이렇게 강하게 공격을 하겠다. 이 차가 이제 나옴으로 해서 이쪽에 대한 이제 공격 부담은 좀 없어지고요. 자, 여기만 이제 방어를 이제 잘 하면 되겠죠. 마가 진출하니까 이렇게 열고 나는 다시 이제 강하게 이제 공격을 하겠다. 자, 병을 올려서 한번 할 테면 이제 해 보십시오. 이제 상이 나가고요. 이 변화를 이제 줬죠. 이렇게 가서 포를 넘고, 그렇죠. 예, 맞습니다. 굉장히 두껍죠. 포를 이제 넘고 단순하게 이 들어오란 이렇게 주문이죠. 저의 주문대로 이제 잘 됐고요. 이제 빠지니까 이 어떻습니까? 이게 다시 이왕 이렇게 들어왔는데 이제 공격을 좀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차가 이제 다시 빠지자니 이게 뭔가 좀 이 굴복 같고, 그래서 이렇게 넘어서 이제 진행을 했는데, 자, 귀상이 나가니까 이제 7템 쳐라 이거죠. 치면은 이렇게 마로 치면은 이제 먹어서 이제 공격이 되는 게 아니냐. 먹으니까 이게 웬걸? 이렇게 가니까, 아, 이건 이제 아니구나. 내가 이제 착각을 했구나. 자, 여기서요 이제 몇 번 더 이렇게 진행을 하자면은 이런 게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이제 만약에 여기서요 이렇게 초가 이렇게 조를 이렇게 올리면서 이렇게 둡니다. 여기서 자, 이익을 이제 빨리 챙기자고 여기서 이거 이렇게 먹지 마십시오. 이게 이렇게 악수가 됩니다, 오히려. 자, 먹으면 어떻습니까? 이렇게 중앙에 졸이 이렇게 오므로 해서 이게 죽습니다. 포가. 이런 수가 있다. 그래서 이게 뭐다? 이제 상대가 만약에 조를 이렇게 중앙으로 이렇게 오거나 이렇게 올려서 이제 진행을 한다. 그럼 이제 뭐가 이제 답이다. 여기서는 이렇게 궁을 이렇게 옆으로 가면은 이게 답이다. 참고로 이제 하십시오. 이거는 아까하고 이제 달리, 예. 아까하고 달리 이게 차이점이 있죠. 이렇게 이제 취해도 예를 들어서 이렇게 둔다, 이렇게 먹는다.
먹는다. 이제 다 됩니다. 다 가능해요. 이렇게 마로 이제 취해도 되고, 이제 궁으로 이제 취해도 되고, 이제 마로 이제 취할 때 아까와 같이 이렇게 쫓으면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피하는 수단이 있죠. 이쪽 아니면 이쪽으로, 여기, 아니면은 여기, 이쪽이 좀 더 이렇게 나아 보이죠. 이렇게 간접적으로 이게 포가 걸릴 수가 있으니까. 그렇지만은 이거 이렇게 악수가 되고 이게 넘음으로 해서 이게 차가 쫓기니까 되려 이게 졸이 떨어지죠. 자, 이런 수가 있으니까 그 참고로 이렇게 좀 알아두십시오. 자, 이 판은 여기까지 하고요. 그 다음 판 또 그 진행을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